볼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볼더.
안 좋은데? 나 또 no healer야? 야, 이거 진짜 너무한다. 여러분, 내가 볼더 하면서 heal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니까, 이거? 어? 야, 이거 진짜 굉장하네. 다들 자기 kill, 어? Kill 딸에 그냥 눈이 멀었어. 굉장해. 미코.
고르셨네,
이거 약간 협박이었지, 사실. 미코, 누구는 미코 한번 골라라.
칠밀코 딜밀코 가세요. 딜밀코.
뭐라고?
<laughs> 물론 딜밀코로 가는 거야. <laughs> 딜밀코 가는 거야.
아유, 안 돼.
딜밀코.
아, 근데 우리 좀 애매해. 라인이 좀 애매하다, 또.
라인 없어.
아이, 왜 이렇게 pick이 이상하냐, 항상.
토비가 라인이야. 유일하게 그나마 라인 좀 참였으니까 토비밖에 없.
그러네. 토비 그 뭐지? 지뢰를 라인에 깔아야겠네요. 계속.
칼달에서 킬달 준비 완료.
어? 위스키 있어.
위스키 있다. 위스키 있네요.
저쪽도 라인은 아이직밖에 없어요.
없어, 없어, 없어. 좋아, 좋아. 괜찮네, 괜찮네. <laughs> 상대편 픽도 별반 차이가 없네요.
Incursion. Fight your way through waves of
다행이야. 저쪽도 자기만 생각하는 pick.
어,
<laughs>
별반 차이 없어.
Escort minions to enemy sentries to strip away their shields and leave them vulnerable to attack.
아칼사리우스 기어를 안 챙겨왔다. 아, 맞아. 그거 늘려준다며.
Destroy shard clusters to earn shards.
이제 기어 세팅 그거.
Use those shards to power tactical structures throughout the battlefield.
근데 유료일 수도 있어.
아이지 끌고 오기 좋다. 덩치가 딱 있어.
아, 아이직 끌고기 좋다.
Enemy's final sentry to achieve victory.
오, 좋아요. 카운터야, 카운터 지금.
죽여버리자, 아이지.
마우자비님이 저한테 heal 주실 생각을 딱 하고 계셔. 좋았어.
2,
전 이제 Q를 도망 나오는데 사용하면서 밀고 도망 나오고 이런 식으로 저는 방해만 하겠습니다.
5. Fabrication initiated.
어차피 heal 따는 캐릭이 아니야, 이거.
킬딸 아니, 얘는 그냥 앞에서 화력을 집중 받은 다음에 그냥 도망가는 캐릭터야.
Deploy.
확실히 킬 딸 캐릭터가 아니라가지고
주목받는 캐릭터입니다. 주목받는 캐릭터.
쟤랑은 좀 달라. 켈빈이랑은 좀 다르죠.
얘는 그냥 딱 들어가서 주먹 실컷 받고 나가면 돼요. 얘는. 엄청 귀찮게 해야 돼.
그렇죠. 괜히 이런 거 한번 해주고, 여기서 거슬리게 괜히 이런 거 한번 해주고, 그리고 방패 지고 나오고, 여기에서 이런 거 때려주고, 방패 들어주고.
그렇죠. 거슬리게 해줘야 돼, 이렇게.
Heal 들어온 거 봐. 후!
Good, good.
괜히 이렇게 한번 해주고,
방패도 저렇게 한번 앞에서 왔다 갔다 해줘야 돼요.
Our minions require assistance.
폭탄 터지는 거 막아주고, 반대쪽에 가서 한번 밀어주고 올까요?
단단합니다. 단단해.
네, 단단해요. 이 맛에 볼더 하는 거지. 아!
아,
좀 더 가까이서 밀걸.
야야야야야야.
오, 오, heal, heal, good, good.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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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 비켜 비켜. 후! 살아나왔네. 아, 죽을 뻔했네. 여기 이것 봐. 이래서 류진님이 무서운 거야.
이거. 야, 저게 다 깔아놔요, 저기다 그냥.
돈 먹어야지. 저 돈 먹고 올게요. 우리 라인 너무 튼튼하다.
좋아.
나만 재밌으면 됐지.
지금 조직 밀고 있었어. 토비도 언덕에서 잘,
네, 아, 좋네요 지금.
Mercenaries are available.
안정적으로 잘 쏘고 있어요, 지금.
역시 다들 주캐 하니까 장난 아니야. 나만 주캐가 아니야 지금.
볼더. 빨리 1800원 빨리 모으죠.
네, 1800원 와서 레전 기어 까죠. 주캐 파워. 근데 사실 카오틱 게이트님 주캐 저거 아닌가? 왕귀?
왕기?
엘드래곤 아니신가?
왕기가 주캐지.
Enemies have engaged with Thrall mercenaries.
아, 저 귀찮으니까 올라가죠.
켈빈도 잘하죠. 켈빈도 많이 하죠. 좋아, 좋아.
그죠?
Our foes have moved on a Thrall mercenary camp.
라인 참가.
이걸로 레벨업 해야 돼. <laughs>
얘 라인 참가해서 레벨업 해야 돼요.
하다 걸쳐가지고 어떻게든 경험치 받아야죠, 우리도.
얘 밀어버리죠.
오케이.
그렇지.
Hostile Thrall mercenaries inbound.
레이나.
아, 얘 몸집이 작아가지고 도망가 애들이. 아, 지금 도끼도 맞췄는데. 빠지죠, 빠지죠.
저 정도만 하면 돼. 이리고 방패 맞고, 오호, 제대로 맞다.
네, 딱 이거예요, 이거.
점착이었나 본데, 방금.
빵. 점착이랑 걔 누구야? 마르키스. 좋아요.
Escort minions to enemy sentries to pierce their
지금 라인을 밀고 있어서 토비도 나올 공간도 많고 되게 좋네요. 아, 안되겠다.
일단 빠져, 빠져. 너무 무리할 필요 없어.
네, 힐 좀 주세요. 저 한 번만 힐 발라줘. 오, 감사. 또 맞고 들어가죠.
마르키스가 뭐 그렇게 뭐 견제가 쩌는 마르키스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저 올라갈까요, 한번?
올라가자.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Iron muscle at
도끼까지 맞추고.
어우, 밀어냈네요. 도끼 주워 들고 나가죠. 살살 뒷걸음 치면서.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아!
아!
Q가 너무 늦게 들어왔어.
좀 더 뒤로 빠질 걸 그냥.
그러니까.
아,
아.
힐 없는 거 보고 바로 달려드네.
그러니까 빠르네. 아. 이제 돈 많으니까 저 렙업하죠.
랩업 합시다 이제. 지어줘.
500원짜리 다 지워줘.
공격 좀 받으면 금방금방 돈이 쌓이니까. 밀리면 안 되는데. 토비님이 라인 해주셔야 돼요.
네.
라인은 토비님밖에 없어 우리한테.
레벨 3.
이거 닦아가지고 저거 하면은 좀 많이 되겠네요.
Outcast Thralls available for hire.
이거 뭘 해야 되나?
Thrall mercenary camp engaged.
적군.
적군.
아, 이거다!
Ascending.
이제야 나왔네요.
이거 방패. 이제부터 딱 더 무식하게 단단해집니다, 이제.
Contract signed.
딱 맞춰주고.
Thrall mercenaries moving out.
힐 들어간다.
힐 들어오네요. 아이고, 우리 칼다리우스였어. 도끼 또 맞춰주고. 아, 도끼는 잘 맞춰 이제. 이거 저거 받았네요. 디버프 받았으니까 빠지죠.
휴.
힐 좋아요.
좋아, 잘 들어오고 있어.
아,
도끼 죽고.
도끼 주워주고 밀어내죠. 다시 한번 이렇게 두 명
좋아, 좋아.
도끼 주워주고 다시 빠질게요. 저거 걸렸으니까. 일제사격 걸렸으니까 빠져주고. 오케이. 다시 한번 가죠.
좋아, 잘 되고 있어.
빵!
좋아.
오, 뒤에서 길 막는 거 봐라.
오호호. 빨리 점프, 점프, 점프.
이히! 이 맛이지. 아, 재밌다. 볼도 왜 하는지 알겠어. 힐 들어와.
좋아. 이 제때때 딱딱딱 들어오니까 또 피 받고 또.
또 가서 또 괜히 한번 시비 걸러.
네.
시비 털러!
네, 좋아, 좋아. 귀찮게 해야 돼, 귀찮게 해야 돼.
Enemies are attacking a mercenary camp.
일제가 저한테만 들어오네요. 아, 아파라 일제.
작정하고 있는데 매우 엄청 귀찮다는 거죠, 사실.
네, 이게 엄청 귀찮아요 이렇게 하면.
또 미코 힐도 있어가지고
네, 밀코이 힐이 있어서 뭐 이거 뭐.
Our foes have moved on a Thrall mercenary camp.
좀 빠졌다가 다시 피 받고 다시 들어오면 되거든.
빵! 그렇지!
도끼 잘 맞춰.
도끼는 이제 엄청 잘 맞춰요 지금.
아, 좋아. 깠네요, 깠네.
빵. 오, 빠져요, 빠져. 빠질 거예요, 빠질 거예요, 빠질 거예요. 미코님 빠질 거예요.
Thralls detected.
오케이. 얘를 때려주죠.
방패, 방패.
막아주고.
오오오, 뭐야.
슝.
좋아.
붙자, 붙자. minion 빨리빨리 처리해주죠. 어어어. 어딜, 어딜, 어딜.
아우, 아우, 아우.
방패를 못 맞췄어.
안 돼, 안 돼. 미코, 미코.
안 돼! 아! 아, 미코 구해주려고 붙었는데, 아. 내가 도끼를 못 맞췄어, 중요한 순간에.
사실 이 픽에서 사실 미코를 노릴 수밖에 없어요.
아.
미코를 안 죽이면은 사실 볼더 죽일 수가 없거든요.
볼더는 거의 무적이라서, 이때부터는.
무조건 미코를 노릴 수밖에 없어요.
볼더 봐봐, 이거 봐. 이런데 어떡해.
볼더 방패가 너무 좋아. 거의 무적이에요, 무적.
둔화.
두나.
왜냐면은 볼더가 느리기 때문에 둔화를 해야 돼요. 미코 왔네요.
Good.
Good. 자, 맞아주죠. 힐 좀 또, 좀만 더. Mid, mid.
Mid.
밀어! 그렇지! 아우, 안 죽어. 근데 mid 갈 정신이 없는데, 지금?
이거 한타야, 한타 지금.
지금 여기 한타야.
아, 뺏겼네. Mid 뺏겼네.
Closing in.
혼자 해결하셔야 돼, 그거를. Mid 오케이?
Thrall mercenaries spotted on the battlefield. Friendly thralls on the field.
방어. 좋아.
아우.
아우. 빨리 부셔, 빨리 없애야죠.
지금 mid가 중요한 게 아니야. 라인이라니까. 라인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 토비님 지금 라인을 해야 돼, 라인. 우리 라인 하나도 안 돼.
빨리 라인 정리해야죠, 라인. 궁 생겼어요.
궁 생겼어요. 써보자, 궁.
지워주자.
아, 뺏겼어.
아, 이런.
아우!
죽인다!
제발! 아우, 이게 주먹질이라서. 그렇지!
자, 오케이, 좋아. 미코 죽였어.
빵! 격분 발동 시
체력 회복률.
이동 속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못 쫓아가가지고. 후! 데미지. 볼도 돌진이 더 선으로 맞춰야 되는 기술이라.
데미지가 지금.
쟤 잡으러 가죠.
Enemies have engaged a
빵! 그렇지!
좋아.
아,
도끼. 오케이, 또 깼어, 또 깼어, 또 깼어.
또 깼어요.
Enemies have engaged with Thrall mercenaries. Outcast thralls available for hire.
오, 오호, 오호.
오, 이거 위험하다. 어우, 야, 야.
야, 야, 근데 진짜 잘 버틴다.
작정하고, 작정하고, 미코 heal, 미코 heal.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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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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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Q, Q. 그렇지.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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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빠지자, 빠지자. 아!
괜찮아. 엄청 흐트러놨어. 엄청 흐트러놨어. 나쁘지 않았어. 엄청 흐트러놨어. 아, 근데 저거 못 보게 돼.
Thrall mercenaries.
그 사이에 뽀갤 줄 알았는데. 아.
아, 칠라면 돼.
다행히도 뭐지? 우리 미코가 살아나갔어.
좋아요, 좋아요.
살아나갔네요. 다행히도. 킬이 없네. <laughs> 유지. 아까 전에 뭐지? 걔 잘 끌으실 수 있다고 막 되게 <laughs>
Friendly mercenaries moving out.
킬이 없네요, 킬이 없네.
아이지 끌어서 죽이시는 거 아니었습니까?
우리 킬 담당이 누구지, 지금?
우리 킬 담당이 별로 없어. 킬이 하나밖에 없잖아. 나.
그러네.
킬이 나야 혼자야.
자, 엄청난 접전이라는 거예요, 사실.
One of our sentries is under attack.
저쪽이 킬이 훨씬
Enemy forces
더
좋아 지금.
are crushing our minions.
좋긴 한데 서로가 잘 안 죽고
Escort
여기 뚫리고 있죠. 여기 뚫리고 있죠.
있다는 거. 막아줘야죠, 막아줘야죠.
어? 뭐야 얘.
어차피 센트리 때문에 우리가 유리해요.
그렇지!
마무리! 좋아.
아, 지금 도끼가 없어서. 빵!
좋아, 기절.
Thrall mercenaries spotted on the battlefield.
죽였다, 죽였다.
Power
그렇지!
오케이.
forces.
나 kill 달러인데?
좋아, kill 잘 따고 있어.
볼더의 체력 회복률이 증가한다. 아, 모르겠다. 어차피 저걸로 왔으니까 저거 하죠.
짱짱하게 버티자, 짱짱하게.
근데 없어도 버틸 것 같긴 하다.
회복률 너무 좋아. 이거 할 동안 Q가 또 차가지고 Q 쓰고, 오, 좋아, 죽어, 죽여, 죽여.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Forces at 40% strength.
이스키도 죽이고. 부셨네, 부셨네, 부셨네.
Enemy sentry down. Our enemies are attacking a mercenary camp.
무섭지도 하나도 안 무섭죠.
어디 갔니? 여기 있네.
저기 있네요. 죽입시다, 죽입시다.
아우!
아!
3.
Q 좋아.
Enemies have engaged a mercenary camp. Mercenaries are available.
이겼네요, 이겼어.
이거. 그렇지!
오케이.
아니네.
네가 죽인 게 아니야.
아,
칼다리우스가 죽인 거야.
Thrall mercenaries inbound.
칼다리우스였네. 딱 도끼 던질 때 죽길래 난 또
아, 타이밍, 칼다리우스가 먼저 들어가서 칼 저거 했네요. Q가 먼저 들어갔네.
어디 갔니? 저기 있네.
상대 타면 나갔네요.
아, 날랐어.
킬달 칼달 킬다리우스.
아, 우리 편이구나. 아!
갑자기 잘 버텨주긴 했어.
Only two hostiles remain.
하지만 이제 밀리네요. 균형이 무너지니까 이제 kill이 막 하기 시작했어, 우리 편도.
네. 나 킬더야, 킬더.
Outcast thralls available for hire.
그래서 3kill 하셨네. <laughs> 킬다리우스.
킬다리우스.
이거 균형 무너지자마자 kill 따기 시작하셨네요. 이겼다 이거. 빠지죠, 빠지죠, 빠지죠. 오케이. 앞에서 방패를 막아줘.
네, 방패로 막아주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빵!
좋아, 기절. 죽여, 죽여.
그렇지! 내가 탔다!
Kill 뺏어 먹었어.
아니야, 내 stun이 좋았다고, 지금. 야, 내 stun이 완벽한 stun이었는데, 지금.
킬다리우스가 죽이려고 궁 썼는데 피가 조금 남았네요.
조금 남았었어.
그거를 딱 뺏어 먹었네요.
이거.
쳤죠? 이거 잡아야죠, 이거.
죽이자, 죽이자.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렇지!
오케이.
킬더, 킬더!
킬 잘 따고 있어 지금. 얘도 죽었어, 얘도 죽었어.
아, 뭐야!
뭐야?
아, 이거 누가 뺏어 먹었어!
아! 갈티가 죽였네, 갈티가 죽였네.
아, 이거 누가 뺏어 먹은 거야? 아, 역시 난 킬달러인가봐. 난 어쩔 수 없는 킬달러야.
막 죽고 있어, 막 죽었어. 이겼네. 이 상태로 끝났네. 이 상태로 끝났어. 끝났네요. 끝났어. 볼도로 이겼네요.
아, 볼도 쳤음. 장갑 다 부셔주죠. 여기도 부셔주고.
다 부셔, 다 부셔. 궁 써, 궁. 어차피 끝날 것 같은데. 도끼도 한번 던져주고.
도끼, 도끼, 도끼. 빵!
슈드 써줘.
중요한 건 얘네들이 날 못 보고 있어.
전혀, 전혀, 전혀 견제 안 해.
쟤밖에 못 보고 있어.
네가 부시겠다. 네가 부셨어. 5 남았어, 5 남았어.
빵!
안돼, 안돼! 3 남았는데!
아! 아!
어?
아, 이거 아니지. 안 돼, 이거 킬다리우스한테 킬다리우스가 마무리하나? 안 되는데, 이거? 아, 이거 치욕적인데? 전부 저를 잡으러 왔다는.
근데 이거 근데 찰 것 같은데 지금? 과연 마지막 마무리를 킬다리우스가 할 것인가?
킬다리우스 마무리?
쉴드가 찼.
쉴드가 얼마나 찼을까요?
얼마 차지 않았을 것 같은데. 저쪽 편도 지금 다 들어간 것 같거든요. 아무리 봐도.
근데 뭐 막지 뭐. 아이고, 벌써부터 저쪽 킬 나오고 난리 났어요. 아, 나 지금 킬 달러 장난 아니야. 여러분, 볼더가 이런 캐릭입니다. 볼더 킬 달러 캐릭이네요. 후반으로 갈수록 데미지가 <laughs> 좋아져.
잘 잡네, 잘 잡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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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아깝네.
아깝네.
아, 좀 나중에 쓸 걸 그랬나? <laughs> 기술을.
아, 이거
궁이나 이런 걸 좀 나중에 쓸 걸 그랬나?
궁 키고 어디 갔냐?
죽이자.
맞췄다.
위스키 없애버려.
오!
오, 오케이, 좋아.
우후! 큰일 날 뻔했네. 아!
아, 나 도끼를 어디다. 이게 궁 쓰고 도끼 쓰면 도끼가 사라져.
도끼. 아, 진짜? 아예?
땅에 없어. 보면 땅에 이상한 자국만 남아있어.
지어주자, 지어줘. 돈 10,000원이나 있어. 풀어, 풀어.
풀어 그래, 풀어.
위에도 다 지어줘.
Thrall mercenaries spotted on the battlefield.
아유, 돼 있네요, 이미.
오.
오, 방패, 방패. 들고 쳐야죠.
야, 니네 지금 까이고 있는 거 안 보이냐? 날 때리면 어떡해.
아, 터트렸네요.
아, 누구야? <laughs> 에이!
세 명의 볼더에 집중할 동안 터트렸네.
킬볼더! <laughs>
7kill 했네, 7kill 볼더로.
칼다리오 딜량으로는 킬을 못 따겠다.
볼더로 킬 따는,
아, 미니언이 땄다고? 마지막에?
미니언이 땄다고?
아.
미니언을 전혀 생각 없, 전혀 밀었네요, 미니언들이.